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겉으로 보기엔 모든 걸 다 가진 한 남자가 어떻게 가장 낮은 곳에서 진짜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지, 바로 나아만과 요단강에 대한 그 강력한 이야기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모든 게 완벽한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이력서가 있어요. 그런데 맨 마지막에 딱 한 줄, 그 한 줄이 이 모든 걸 한순간에 무너뜨려 버립니다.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. 바로 이 충격적인 문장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오늘 우리가 따라가고 볼 나아만의 여정은 이렇습니다. 완벽해 보이던 삶에 드러난 균열에서 시작해서요, 그의 교만을 시험하는 과정을 거쳐 결국 겸손을 통해 은혜에 이르는 이 다섯 단계를 하나씩 따라가면서 그의 놀라운 변화를 함께 살펴보시죠.
네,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이 이야기의 주인공 나아만, 도대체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? 그의 화려한 성공이라는 가면 뒤에는 과연 무엇이 감춰져 있었는지 먼저 그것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뭐 기록만 보면요, 나아만은 그야말로 성공의 상징 같은 인물이었어요. 아람의 군대 사령관의 전쟁 영웅이었고요. 한마디로 강력하고 모두에게 존경받는 그런 리더였죠.
지위, 부, 그리고 왕의 절대적인 신임까지 정말 남부러울 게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.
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이미지 바로 뒤에 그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끔찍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. 바로 그가 나병 환자였다는 사실이죠. 이건 뭐 대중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치명적인 흠이었습니다.
어쩌면 나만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으세요? 겉으로는 다 괜찮은 척, 완벽한 척 살아갈지 몰라도 사실 우리 모두에겐 남들은 모르는 각자만의 깊은 고민과 싸움이 있으니까요.
자, 그래서 나아만은 이 숨겨진 병을 고치기 위해서 길을 떠납니다. 하지만 그가 마주하게 된 건요, 무슨 대단한 치료법이 아니었어요. 오히려 그의 자존심, 그의 교만을 밑바닥까지 뒤흔드는 거대한 시험이었습니다.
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. 위대한 장군 나아만이 마음속으로 그렸던 그림과 그가 실제로 마주한 초라한 현실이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거든요.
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 네, 바로 분노였습니다. 아니, 우리나라에 얼마나 좋은 강이 많은데 고작 요단강 물에 몸을 씻으라고? 이건 그에게 처방이 아니라 모욕처럼 들렸던 거죠. 그의 자존심에 아주 큰 상처를 입힌 겁니다.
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. 신의 관심은 단순히 그의 피부병을 고치는 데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. 그 병을 통해 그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교만이라는 병을 먼저 다루고 그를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 우선이었던 겁니다.
이렇게 분노에 차서 모든 걸 포기하고 돌아설 뻔했던 나아만. 하지만 바로 이 순간, 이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만들어집니다.
그의 곁에 있던 지혜로운 하인들이 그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들의 조언에 나아만은 마침내 이글거리던 교만을 내려놓고 그 단순하고 어찌 보면 초라하기까지 한 지시를 따르기로 결심하죠.
그 결과는요, 정말 놀라웠습니다. 그가 순종하고 물 밖으로 나왔을 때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처럼 깨끗하게 회복된 겁니다. 완전하고 온전한 육체의 변화였죠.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눈에 보이는 이 육체의 치유는 사실 훨씬 더 깊은 내면의 정화가 일어났다는 신호탄에 불과했거든요.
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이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낮아짐, 즉 겸손이 신의 은혜가 흘러들어오는 유일한 통로가 된다는 깊은 진리 말이죠.
실제로 훗날 예수님께서도 바로 이 나아만의 이야기를 직접 언급하셨어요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신의 은혜라는 건 그 사람의 지위나 혈통이나 자격 같은 걸 보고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였죠. 결국 나아만의 닫혀있던 치유의 문을 활짝 연 것은 그의 대단한 업적이 아니라 자신의 교만을 버리고 순종하려는 그 마음, 바로 그 의지였던 겁니다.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자신을 낮추는 모든 이에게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상징이 된 거죠.
자, 그렇다면 이 오래전 이야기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대체 뭘까요?
영적인 원리는 아주 단순하고 명확합니다. 은혜는 저 높은 곳에 있는 사람에게 던져지는 게 아니라 가장 낮은 곳으로 기꺼이 내려오는 사람에게 부어진다는 겁니다.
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가 하나 있는데요. 나아만이 자신을 낮추기 위해 몸을 담갔던 바로 그 요단강에서 훗날 예수님 역시 세례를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. 이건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한 영원한 치유를 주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.
그래서 이 이야기의 메시지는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됩니다. 나아만이 겪었던 그 낮아짐을 통한 치유의 여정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활짝 열린 길이 되었다는 것, 바로 이것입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. 나아만은 치유받기 위해서 그가 평생 쌓아온 가장 큰 자산이었던 교만을 요단강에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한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 각자의 요단강에 내려놓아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